오늘도 우리 시편 백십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 원래 백이십 편까지 읽어야 되는데 성경에서 가장 긴 장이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성경의 가장 짧은 장과 긴 장이 시편에 있거든요. 백십구 편이 백칠십오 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워낙 길어서 그것은 따로 뺐습니다. 오늘 내일 새벽에 각자 읽는 건데요. 금요일 날 밤에 다루게 될 것입니다. 먼저 오늘 말씀 어, 내용이 많지만 짧게 짧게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편 열 편을 어떻게 다룰까 생각을 하다가 뭐 한 장만 다루기도 하고 중요한 거 세 장만 다루기도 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어, 뭐 다룰 수 있는 내용은 짧게라도 좀 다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리 백십일 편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백십일 편 십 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랍니다. 어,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지키는 자는 다 지각을 가진 자다. 깨달음이 있는 자고 또 인식력이 있고 인지능력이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두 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다 보면 지혜를 얻고 지각을 가지게 된다. 이런 의미이기도 하고, 지혜로운 사람, 지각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을 또 경외하게 된다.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할 때 지혜를 얻고 또 지각을 가지게 되고 그 결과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이 땅에 살게 된다. 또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서도 영원히 이어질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요구되는 삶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인생론을 쓰지 않았습니까? 인생론 다 헛되다는 거죠. 죽음 앞에 솔로몬의 그 많은 재산이 무슨 필요가 있으며 그 쾌락과 즐거움이 무슨 의미가 있으며 수많은 아내들이 뭐 무슨 의미가 있으며, 이 죽음 앞에서는 다 평등하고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의미 있는 것이 없다, 이렇게 설명하면서 맨 마지막에 일의 결국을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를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잠언서의 결론도 그렇습니다. 현명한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떤 여인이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여인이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죠. 현대의 가장 큰 문제는 두려움이 없다는 겁니다. 특별히 요즘은 어린아이들을 기르면서 어린아이들을 잘해주는 건 좋아요. 길을 살려주는 것은 좋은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상실되는 거, 이것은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거기에 선악과를 주셨습니다. 왜 두셨을까? 선악과가 없었으면 거기에서 쫓겨나지도 않았을 것이고 죄도 짓지 않았을 텐데, 그런데 저는 그것을 하나님 경외라고 풉니다. 선악과가 있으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압니다. 하나님 이것은 하지 말라고 그랬지, 하나님께서 이것은 금하신 것이지, 이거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분명한 메시지가 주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하는. 성경의 제사장, 선지장, 왕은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웠기 때문에. 하나, 이들의, 이들은 곧 하나님과 거의 비슷하게 생각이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이 세웠으니까. 그래서 다윗은 어, 비록 어, 본인이 잘못한 것이 없고 사울 왕이 까닭 없이 죽이려고 하지만, 그러나 그를 죽일 기회가 있어도 죽이지 않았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두려워하는 것이 있어야 돼요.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특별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참된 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이 또 나오게 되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편 백십이 편 일 절인데요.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까, 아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계명을 지키면 어, 지각을 가진 자고 지혜를 얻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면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어쨌든 자꾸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계명으로 이렇게 좀 어, 제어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제어할 줄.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없고 개념이 없으면 사람이 방종하게 되고요, 함부로 행동하게 되고요. 그래가지고 자기의 생각이 마치 하나님의 생각인 것처럼 내 말이 백 퍼센트 다 맞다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살아나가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늘 마음에 묵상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매일 밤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점검해보고 그러면서 살아가면 지혜를 얻게 되고 지식을 얻게 되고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우게 되고 결국 복이 임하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이 영원히 이어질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편 백십오 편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백십오 편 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뭐 우리에게도 주시는 영광이 있지요. 그러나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에게 돌려드리는 거지요. 성경 신약성경에 보면은 헤롯 왕이 연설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막 찬송을 찬미를 합니다. 아부를 하는 거죠. 그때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헤롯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지 아니함으로 충이 먹어 죽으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왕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선지자와 제사장을 지켜주시지만 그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우리 스스로도 그렇고 우리 모든 삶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 이런 삶이 우리 가운데 끊어지지 않아야 되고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나에게 영광을 돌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백십오 편 사 절부터 팔 절 말씀, 좀 길지만 이것은 우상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도대체 우상들은 뭐냐 하는 겁니다. 우리 사 절부터 팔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을 <clears throat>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아멘.
우상에 대한 내용이 뭐 성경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보면 사람이 만든 것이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만든 것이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들은 사람이 만든 것이다. 물론 그 뒤에는 악한 영, 사탄 마귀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우상에 대한 것을 분명히 인지하고, 다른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자기가 손으로 만들고 자기가 나무나 또 어떤 다른 도구를 사용해서 그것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자기가 절을 한다. 나무로 우상도 만들고 또 그 나무로 땔감도 만든다. 그러면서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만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실제로 어, 뭐, 뭘 폄하하는 의미는 없지만 불교 같은 경우도 어, 실제로 어, 그 자신을 신으로 섬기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신으로 섬기는 거죠. 신으로 섬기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사람이 만든 것들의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것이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팔 장 오 절 말씀 보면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신이 아니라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 신이라고 불릴 수 있는 것, 진정한 신, 뭐 신이라고 하는 다, 단어 자체가 사실은 맞지 않는 말이지만 신이라고 불리는 것만 있을 뿐 참된 하나님, 참된 신은 오직 하나님뿐이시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이 섬기는 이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참신이시요 만왕의 왕이시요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복된 삶이 이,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백십육 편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을 쭉 보면 나는 내가라고 하는 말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는데요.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읽어보죠. 백십육 장 일 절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 음성과 내 간구를 들으심으로 내가 그를 사랑하는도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만이 참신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평생에 하나님께 기도하겠다라고 다짐하는 거죠. 여러분, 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기도 하고 평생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해야 될 복된 일이고 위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가 크게 고통을 당하였다고 말할 때에도 나는 믿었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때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제가 지난 주일날 설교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땅은 천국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천국을 우리가 지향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마음속에 품을 수 있죠. 의와 평강과 희락의 나라를 성령 안에서 마음에 품을 수는 있지만 이 땅에 완전한 천국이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때때로 고난과 고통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믿겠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고통 중에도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 서원을 갚겠다고 말씀하고 있고, 십칠 절 말씀 보면 감사제를 드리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고 천지, 우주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평생 기도하고 고통 중에도 하나님을 믿으며 서원을 갚고 감사제를 드릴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칠월 첫 주일이 되면 맥추감사 주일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현대에 있어서 맥추감사주일, 추수감사주일, 감사절기가 두 가, 두 개가 있다고 하는 것은 참 제가 볼 때는 귀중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맥추감사주일, 구약시대의 어, 맥추절 또는 또 뭐, 뭐, 어, 유월절이라든지 이런 삼 대 절기가 있는데요. 그런 절기에는 다 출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 어디든지 간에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번 맥추감사주일에 진정한 감사를 올려드리고 또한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다 나와서 평소에 잘 나오지 않았던 분들도 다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보일지니라. 우리 백십팔 편 육 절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백십팔 편 육 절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어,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어, 우리의 영혼을 책임지시고 영혼을 죽이실 수 있는, 또 그리고 어, 진정으로 생명을 움직이시는 하나님, 그분을 두려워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으로 우리가 섬길 사람이고 두려워할 사람인데 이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모두 다 내 편이라고 주장을 하면 이것도 그것도 문제긴 해요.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이 하나님이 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가운데 동행하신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어, 링컨 대통령이 남북 전쟁을 할 때 전쟁이 아주 어려울 때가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참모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고. 참 그런 면에서 볼 때 복된 나라입니다. 전쟁을 하면서 대통령을 중심으로 모든 참모들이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나라가 어, 어느 나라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라고 참모들이 얘기하니까 그때 링컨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자. 사실은 같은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는 것이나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는 것이나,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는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시는 겁니다. 어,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갈, 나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백십팔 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아, 여러분, 어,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을 선포한다, 아, 이렇게 어, 성경은 우리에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뭐 죽을 일이 아주 큰 어려운 일이 있는 거죠. 물론 어, 죽음도 주 안에서는 결코 헛된 일이 아닙니다. 예, 그렇지만 어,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을 선포하고 간증한다고 하는 것도 또 감사한 일이지요. 우리가 뭐 죽지 않으면 어떻게 천국에 가겠습니까? 그러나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선포하는 것은 귀중한 일입니다. 혹시 우리가 실수하고 잘못하고 심지어 죄를 범해서 하나님께서 심히 경책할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죽음에는 넘기지 않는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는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의 경책에도 불구하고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다윗입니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 들이실 생각도 했지만 철저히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생명을 살려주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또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을 선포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으로 다윗도 있지만 나겸일 목사님 같은 분, 고은 목사님 같은 분, 이런 분들도 뭐 거의 이분들은 뭐 사형 선고를 받은 분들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살려주셔서 죽음에 넘기지 아니하시고 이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꼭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면에 있어서도 심리적인 면에 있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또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백십팔 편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팔 절 이십사 절 다 같이 시작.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유명한 말씀이죠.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일 절에서 예수님을 표현한 것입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 마치 그 당시에 제사장들, 서기관들, 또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 버렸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께서 통치하시다가 그리고 그분이 때가 되면 이 땅에 다시 오시는데요. 그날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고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이 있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참된 즐거움과 기쁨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즐거워하고 기뻐할 날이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음에 결코 넘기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생명, 이 땅에서도 죽음에 넘기지 아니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지옥에 넘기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에 따라 살아나가는 가운데 당대와 후대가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시편의 말씀을 같이 나눕니다. 하나님이 시편 속에 인생이 들어있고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낙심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새 힘을 얻어 살아가는 복된 사람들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이 말씀 속에서 참된 지혜를 얻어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가운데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은혜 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마다 하나님을 만난다고 했사오니 주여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해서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분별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우리 속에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주여 우리의 영혼이 살게 하시고 우리의 육체까지라도 강건함을 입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평안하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오늘 금요기도에도 또 주일 예배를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성도들에게 큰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은혜 축복 교통하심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